오늘이 이제 추수감사절이 되는데요. 이 감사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좀 생각나는 그 사람이 헬렌 켈러 여사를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헬렌 켈러 여사 잘 아시죠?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분인데, 그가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했어요. 만약 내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유일한 소망 하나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죽기 직전에 꼭 사흘 동안만 눈을 뜨고 보는 것이다. 그래서 만약 내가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나의 눈을 뜨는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주고 교육시켜준 나의 선생 설리반을 찾아가겠다. 지금까지 그의 특징과 얼굴 모습을 내 손끝으로 만져서 알던 그의 인자한 얼굴을, 그 모습을 나의 마음속 깊이 간직해 두겠다는 거죠. 그리고 친구들을 찾아가고 들로 산으로 가겠다. 그 다음 이튿날에는 먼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 그리고 아침에는 또 박물관, 오후에는 미술관, 그리고 저녁에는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하루를 지내겠다. 마지막 날에는 일찍 큰 길가에 나가서 출근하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들을 보고 아침에는 오페라하우스, 오후에는 영화관에서 영화를 감상하고 싶다. 그러다가 저녁이 되면 또 도시 한복판에 나와서 반짝거리는 쇼윈도를 진열되어 있는 아름다운 상품을 보고, 그리고 이제 3일 동안에 눈을 뜬 것을 감게 될 순간에는 나를 이 3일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하여 주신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기도를 드리고 영원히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다. 참 몇 번이고 이 들을 때마다 정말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아닐 수 없어요. 우리 같으면은 어떻게 나에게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는 이런 비참한 인생을 줬겠냐라고 얼마나 원망을 했을 텐데, 단 3일만이라도 눈을 뜨게 해준다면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겠다고. 그래서 이 누군가에는 그토록 열망하고 갈망하는 그 삶, 3일만이라도 내가 볼 수 있다면 이라는 갈망하는 그 삶이 우리에게는 그냥 평범한 삶이잖아요. 우리는 매일매일 눈을 뜨면서 보고 있는 삶이잖아요. 그토록 어떤 사람에게는 갈망하는 삶이 우리에게는 평범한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평범함 때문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에서 보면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렇게 불평과 원망으로 변질되어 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노예 생활, 노예라는 것은 자유가 없습니다. 인격적인 대접을 받지 못합니다. 사람 취급받지 못합니다. 그런 노예 생활에서 자유를 얻게 된다는 것, 이 자유인이 된다는 것은 그들의 일생의 소망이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자유인이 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약속의 땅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들의 약속의 땅으로 가는 동안 배고프지 않도록 날마다 만나를 주셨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광야가 춥기 때문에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인도해 주시고, 낮에는 더우니까 그 떼약볕을 가려주도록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만나를 먹을 때 이들이 처음에는 얼마나 좋았는지, 야, 이게 뭐냐? 원래 만나가 그 뜻이거든요. 이게 뭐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한 감격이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기 시작해요. 평범해지니까. 그리고 감사가 사라질 뿐만 아니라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해졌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는 변화가 없어요. 상황은 달라진 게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과 원망으로 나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은혜를 받은 자인지를 살피지 않기 때문이에요. 살피지 않기 때문. 우리나라의 대표 지성으로 손꼽히는 이어령 교수님이 얼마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뭐냐면 검색은 외부를 살피는 것이고 사색, 깊이 생각하는 이 사색은 나를 살피는 것입니다. 그런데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생활하고 있는 요즘 사람들은 사색을 하지 않고 검색을 합니다. 숙제도 검색으로 하고 친구와 밥 먹는 것도 검색으로 하고 검색하지 않으면 쇼핑도 사랑도 못합니다. 그러나 저녁 노을을 보는 감동, 새가 날아가는 경이로움, 마른 가지에서 꽃이 피는 기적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죽음의 슬픔, 삶의 기쁨을 검색해 보십시오. 지난 여름 사랑하는 친구와 함께 손을 잡고 해변을 달리던 때에 그 바다를 검색해 보세요. 검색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말 못합니다.
이 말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검색하는 것은 익숙한데, 검색은 뭐라고 했어요? 외적인 것에 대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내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어떠한 사랑을 주시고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사색하지 못하는 신앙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검색에 익숙해서 사색하지를 못해요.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아니하고 못하는 거죠. 그렇게. 오늘의 시대가 그 이전 어느 이전의 시대보다도 풍요로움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기가 힘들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사회적인 불평등, 또 무한 경쟁에 의한 억압감, 불의한 이 세상의 구조 때문이기도 하지만, 외적으로는 그렇지만 이 개인적 차원에서는요, 영혼의 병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영혼의 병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몰라요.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기껏 사는 이유가 뭐냐면 돈 벌기 위해서 살아요. 그건 분명히 수단인데 수단이 목적이 되어버렸어요. 영혼이 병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도 영혼이 점점점 병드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사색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값진 은혜를 쉽게 잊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그걸 지적하셨어요. 오늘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의 내용 우리 성도님들 많이 들으셨죠? 10명의 나환자들이 예수님께서 이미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많은 이적을 행하시니까 이분이 참으로 오실 그분인 거고 우리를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들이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예수님 앞에 부르짖잖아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성경에 보면은 대중 앞에 나가기가 힘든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어떤 사람이냐면 이 나환자 같은 사람들, 그리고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병에 걸린 사람들은 이 대중 앞에 나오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멀리 서서, 이 나환자 같은 경우는 멀리 서서 부르짖는 거죠. 가까이 대중 앞에 나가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멀리 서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구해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이런 간절한 부르짖음을 듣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 모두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좀 저는 이 분들의, 이 나환자들의 이 간절한 부르짖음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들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막다른 골목에 처한 그 상황, 이런 상황이 될 때에 우리가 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그런 상황에 처할 때에 주저앉고 하나님도 멀어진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어떻게 부르짖어야 됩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 간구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잘 찾지 아니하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가? 그냥 주어진 상황에서 불평, 원망은 많이 하는데 왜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지 못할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들을 보면요, 성경에 보면 잘되고 형통한 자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어요. 대부분 마음이 상한 자들, 정말 다른 사람들도 도움을 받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병자와 세리와 죄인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짖었어요. 정말 잘된 상황에서도 부르짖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중보기도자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부르짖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이 중보기도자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예수님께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이 나환자들이 다 나았어요. 응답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처음에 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들이 이 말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여 갑니다. 근데 가는 도중에 그들이 몸이 나은 것을 그들이 발견을 해요. 그 당시 예수님께서 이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는 이유는 나병 치유의 공적인 판결을 제사장들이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처음에 이들이 당장 몸이 치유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여 그들이 갔어요. 그래서 가는 도중에 치유함을 받았죠. 자, 여기에서 이 나환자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믿음이 있고 순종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간절함도 있고 또 말씀에 대한 순종함도 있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다 치유함을 받았는데 믿음으로 치료받았던 이 나환자들의 반응이 또 참 안타까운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다 치료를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을 하세요. 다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해서 갔다. 치유함을 받았다. 그런데 감사하러 돌아온 자는 한 사람밖에 없느냐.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간절함과 이 순종함이 있어도 이제 감사하는 것과는 참 별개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참 크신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은혜를 받는 것과 은혜를 받는 자답게 사는 것은 달라요. 그 누구도 어떤 것으로도 측량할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가 받았어요. 이미 받았어요. 근데 은혜를 받은 자답게 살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 너무 많잖아요. 예수님께서 그거예요. 아홉은 어디 갔냐는 거예요. 아홉은. 은혜를 받았는데 나머지는 어디 갔느냐. 예, 사도 바울은 말세의 특징으로 감사하지 않는 것을 중요한 상황으로 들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나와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그 가운데에 감사하지 않는 것이 조건이 나와요. 감사하지 않는다. 이 말씀에 언급된 대로 지금 우리 사회가 그렇게 좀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돈을 사랑하고 돈을 거의 지금은 이제 뭐 돈을 숭배하는 상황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비방하고 얼마나 많은 서로 비방하는 게 많은지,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 말세가 될수록 우리 사람들의 입에서 감사가 아니라 불평과 원망이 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지 않는 것, 이것이 말세의 징조라는 것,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면 안타까운 이유가, 감사를 잊어버리고 은혜를 잊어버리는 삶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육신은 치료받았는데 그 몸으로 그 삶이 죄의 길로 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게. 오늘 우리가 회복돼야 할 것은 신앙의 검색이 아니라 신앙의 사색입니다. 아까 검색 말했죠. 검색은 외적인 것이다. 사색은 나를 살피는 것이다. 정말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더라, 뭐 은혜라는 것이 뭐 외적으로 뭘 얻었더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런 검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깊이 깨닫는, 생각하는 것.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깊이 생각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사색해야 돼. 그럴 때에 지금 나에게 주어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소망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깊이 생각하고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불평과 원망과 비방이 가득한 이 시대에 감사한 자가 된다는 것 참 쉽지 않아요. 그러나 감사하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습니다. 언제 한번 말씀드렸어요. 이 감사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모든 것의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느냐? 근데 이거 그런 뜻이 아니고 감사는 이거예요. 어떤 것에 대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어떠한 것 속에서도 감사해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해라. 어떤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프랑스 파리에서 뭐 테러가 일어나가지고 정말 뭐 끔찍한 사건이 있었죠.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 아니, 어떻게 그걸 감사해요? 그게 상황에 대해서 감사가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뜻이 있음을 믿고 감사하는 거지 어떤 상황에 대해서 감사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감사하는 자가 될 때에 긍정적인 삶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되고 나에게 주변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입니다. 우리 모두가 감사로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모두가 은혜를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때 나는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고 내가 감사의 자리에 있지 아니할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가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깊이 생각하여 감사로 하나님을 섬기며 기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상황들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